오늘은 요즘 사운드바 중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의 프리미엄 사운드바죠. 삼성 Q930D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9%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사운드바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76만 8,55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24,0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카드 할인 38,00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70만 6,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자칫 할인율이 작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바로 얼마 전 쿠팡의 판매가와 타 쇼핑몰의 가격을 보시면 지금 가격이 얼마나 역대급 가격인지 아실 겁니다. 무려 48만원이나 차이가 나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사운드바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운드 품질입니다. 사운드바 선택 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음질입니다. 단순히 볼륨이 큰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고음과 중음, 저음이 균형 있게 분리되어 출력되어야 합니다. 대역별 음향 분리와 함께 돌비 애트모스나 DTSX와 같은 입체 음향 기술이 탑재되어 있다면 실제 영화관과 유사한 몰입감 있는 서라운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연결성 및 호환성입니다. 현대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여러 기기가 서로 연동되어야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HDMI와 광케이블, 블루투스, 와이파이 등 다양한 연결 옵션을 지원하는 사운드바는 TV, 게임 콘솔, 스마트폰 등과 손쉽게 연동되어야 합니다. 또한 음원 소스의 전환이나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 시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최신 HDMI 버전 지원과 자동기기 인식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다면 사용자 편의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디자인과 설치 편의성입니다. 사운드바는 단순한 오디오 기기를 넘어서 거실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얇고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벽면 부착이나 스탠드 배치 등 다양한 설치 옵션을 제공하여 어떤 공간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리모컨이나 스마트폰 앱을 통한 간편한 조작 기능과 설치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음향을 보정해주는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다면 최적의 음향 환경을 구현할 수 있어 사용자 경험이 한층 더 향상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Q930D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성 사운드바 Q930D는 9.14 채널과 돌비 애트모스 DTSX를 지원해 실제 영화관 수준의 입체 음향을 제공합니다. 후면 무선 스피커와 서브우퍼로 방 전체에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균일하게 전달하며 삼성 Q 심퍼니 기술을 통해 TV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함께 작동해 깊고 명료한 음향 효과를 구현합니다. 다양한 연결 포트와 직관적인 컨트롤 지원으로 편리성을 높였고 세련된 디자인과 자동 음향 최적화 기능을 갖춰 어느 공간에서나 몰입감 넘치는 프리미엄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합니다. 여기까지 사운드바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사운드바 Q930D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사운드바를 9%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